이번 그 공모전에 주최 주관을 맡으셨는데요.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어떤 이 어려운 상황에 수원시에서 우리 공예문화 발전을 위해서 이런 행사를 지원하고 여러 가지 컨트롤을 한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요. 특히 올해가 수원 화성 방문의 해인데 그해 핵심적인 그런 우리 공예품을 가지고 대외 사람들에게 알린다는 것은 우리 공예문화 발전에도 크게 도움이 되고 또 출품 작가들도 사기양양이 되는 아주 좋은 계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공모전에 많은 작품이 응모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어떤 작품이 주로 응모됐습니까?
이번에 이제 그 나전과 오칠부터 도자기 또는 토기, 섬유 등 9가지 분야에 현재 그 209명이 654점의 작품을 내주셔가지고 내부적으로는 성황리에 공모전을 했다고 보는데 특별히 좋은 작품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낙선된 그 아쉬운 작품들이 많아서 가슴이 아픕니다.
네, 이번 작품 대상을 선정하면서 만장일치 작품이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그 작품은 어떤 작품입니까?
저도 이제 이게 나오는 걸 참 처음 놀랬는데요. 이게 정조대왕 화성 행차도라 해가지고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 가지 그 민화라든가 우리나라의 그 여기 역사 책에 나와 있는 그런 문양을 작가가 냈다고 그러는데 이 작가가 이 나전칠기 중에서도 진주패, 거기에다가 그 거북이 등껍질인 대모, 또 상아 뿔까지도 갈아가지고 다양한 재료를 썼고, 바탕에는 이렇게 어떤 그 황제들이 입는 그런 그 복식의 색깔을 오칠로 해가지고 배경을 깔은 걸 보면은 이게 대상을 받았으니까 앞으로 수원시청에 아마 맨홀에 이게 딱 걸리게 되면은 우리 공예도 알리게 되고 품격 높은 수원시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첫 공모대전을 하시면서 앞으로는 어떤 부분은 보완해야 되겠다, 아니면 이번엔 어떤 부분은 정말 잘됐다 평하신다면?
사실 이게 수원시에서 지원을 해서 했지만은 저희가 이걸 7월 23일 날 회의를 시작해서 8월 22일 날 그 공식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거의 한 보름 정도 날짜를 가지고 전국에 한 5천여 군데 홍보를 했지만은 상당히 그 기간이 짧아가지고 애를 먹었고, 또 젊은 인력도 우리가 부족하다 보니까 우리 협회에 그 공예 장인들을 갖다가 운영위원으로 만들어가지고 일을 하니까 처음 하는 것 치고도 물론 질서정연하게 잘 협조를 했지만은 각자가 자기 그 생업을 좀 피해를 가면서까지도 이 행사를 위해서 해준 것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 공예대전에 출품할 명인들에게 이제 어떤 자부심을 가지고 출품하라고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이제 저희는 이번 행사가 대한민국의 여러 가지 공예 관련 공모전이 있지만은 좀 거기하고는 차별화를 둘 수 있는 그런 독특성을 좀 내세우려고 그러는데, 예를 들어서 아까도 보였지만은 <clears throat> 제 자신이 아예 심사에 개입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심사위원들이 알아가지고 자기들이 보는 시각과 차원으로 작품을 뽑아야 출품자들도 좀 억울한 게 적다 그럴 것이고, 나가서 한 번 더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라면은 우리가 일반 그런 프로들하고 또 이 분야의 어떤 입문하는 그런 학생들 이렇게 이제 2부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출품을 하게끔 해서 후배들이 선배를 바라보는 또는 선배들이 후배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공예 문화 화합의 장을 한번 만들고 싶고요. 단 하나 아쉬운 것은 관계기관에서 우리 공예 문화를 너무나 모른다는 거, 좀 더 깊게 알게 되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가수들이 어디 가서 한번 노래 한번 부르면은 어떤 수당도 많이 주고 여러 가지 예우를 하는데, 우리 공예는 몇 년 동안 힘을 기울여서 만들어도 그냥 그때 보고 지나가는 그런 좀 약간 홀대하는 그런 것이 있지 않는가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우리 관계기관에서도 좀 우리 공예 문화에 대해서 어떤 깊은 애정을 가지고 좀 잘 서로 협력하고 화합을 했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앞으로 대한민국 명인명품 공예대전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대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심사위원장을 맡으셨는데요. 심사위원장을 맡으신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 부족한데 저를 저렇게 심사위원장으로 이렇게 추천해 주셔서 제가 이렇게 대한민국 명인 명품 공예대전에 심사위원을 맡게 돼서 막중한 책임을 느끼면서 또 막상 심사위원장을 맡다 보니까 참 그 공예 명품을 만드신 분들의 그런 그 자부심과 또 그분들의 또 활동하는 상황들을 보니까 굉장히 기쁘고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번 그 명인명품 공예대전의 심사위원은 몇 분이 맡으셨습니까?
지금 저희가 총 그 9개 장르에 9분의 각 그 1차, 2차 심사 과정을 거쳐서 2차 심사에는 9분의 그 심사위원들이 각 장르에서 대표를 해서 올라오셔서 심사를 맡았습니다.
네. 이번 명인명품 공예대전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인 공예품을 더욱 발굴하고 또 수원 화성과 연계해가지고 공예 문화의 그 활성화를 도모하고 또 이런 것들을 인해서 공예의 그 문화 상품화 또 세계화에 기여하는 데 기폭제 역할을 했으면 하는 그런 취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번 응모자들의 작품 특성은 어떻습니까?
지금 9개 분야에 굉장히 많은 작품 수가 무려 한 290점 이상이 출품됐는데, 이게 지금 첫 해니까 이런 첫 해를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대상을 몇 점 대상 작품들의 작품성을 보니까 너무나 훌륭하고 또 우리 기대 이상의 작품들이 출품되어서 앞으로 이게 2회, 3회째 이어나가게 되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공예 명품의 대전의 공모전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번 그 작품을 심사하시면서 대상을 선정하셨는데요.
네.
이번 대상의 특성은 어떻습니까?
지금 대상은 심사위원 전원 9분, 2차 심사에 참여하신 전원 9분의 심사위원들이 전원 일치로 정조대왕 화성행차라고 하는 그런 이제 제목으로 이렇게 행차의 어떤 재현을 그대로 이렇게 칠공예로 이렇게 표현했는데, 여기에는 여러 가지 그 공예 그 재료들, 거북이 등피라든가 상아라든가 또 이렇게 칠보라든가 이런 다양한 공예의 재료들을 기법을 사용해 가지고 정조대왕의 그 화성 행차를 그대로 지금 재현한 건데, 이것은 심사위원 전원들이 최고의 수작이라고 지금 평가하고 저희들이 만장일치로 이걸 대상으로 추천을 올렸습니다.
네, 이번 첫 해부터 아주 그 많은 응모작들이 있었는데요. 다음 응모를 위해서 그 명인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첫 해다 보니까 이게 아마 그 홍보가 좀 덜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원시 관계자분들과 또 여기 또 조직위원, 운영위원들 통해 가지고 좀 더 이 지역을 위주로 해서 대학교라든가 또 전통 공예를 하신 분들이라든가 그런 여러분들한테 좀 홍보를 미리 해가지고 이런 취지를 잘 설명을 드리고 또 그분들이 참여하고 또 이 대상을 통해서 여기 상품들을 통해 선정된 작품들을 통해서 이제 시민들한테 좀 알리고 그렇게 되면은 우리 공예가 좀 더 활성화되고 또 관광 상품한테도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우리 심사위원장님 그 약력을 한 말씀 해주시죠.
저는 전통과 현대를 같이 좀 이제 겸했는데요. 저는 이제 그 중형무형문화재 제100호 옥장 전수교육 조교로 지금 이제 제가 한 30년 가까이 작업해오고 지금 경기대학교에서 장신구 금속디자인학과 교수로 재직하고 있습니다.